구약성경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이십일 페이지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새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가만히 보면 참 욕심이 많아요. 새해에도 한 번만 세는 게 아니고 두 번이나 셉니다. 신정이 따로 있고 또 구정이 따로 있어요. 구정이라고 옛날 많이 했는데 구정이란 말이 어감이 별로 안 좋은지 요즘은 설날이라고 해서 그렇게 합니다. 한국은 이제 대 명절로, 큰 명절로 이제 대이동이 있죠. 우리야 한국이 아니고 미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뭐 설날이 오든 뭐 가든 우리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 있는데 이번 주 화요일이 한국의 설날이죠. 우리가 신정을 시작한 지, 신정으로 새해를 시작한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설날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새해를 헌신하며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선, 이사야서는 저 개인적으로 특별히 제가 정말 사랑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성경입니다. 제가 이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개인적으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창조주 하나님을 제가 다시 만날 수 있었고, 이사야서를 통해서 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을 제가 다시 깊이 체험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결단하고 또 제가 신학을 시작했던 그런 체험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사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은 아주 큰 위로가 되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이 말씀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우리의 과거에 대해서 더 이상 기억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자, 이 유다 백성들에게 이전 일, 옛날 일은 무엇입니까? 그 옛날 일들은 과거의 실패의 기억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한 과거의 그 비참했던 기억들이죠. 예루살렘 성, 그 아름다운 성, 견고한 성이 다 함락이 됐어요. 또 예루살렘 성전, 그들이 정성을 다해서 주님 앞에 드려서 아름답게 지었던 그 성전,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그 성전이 다 무너졌어요. 사랑하는 가족들, 아버지, 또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형, 동생, 사랑하는 아들, 그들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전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것을 경험했던 사람들, 그 마음속에 얼마나 큰 상처가 있겠어요. 아마 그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절망을 체험했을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런 과거에 비참한 경험을 했던 유대 백성들에게 그 과거의 일들을 더 이상 기억하지 말라. 우리가 흔히 트라우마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떤 큰 두려운 경험들을 했으면 그것이 마음속에 남아있어요. 꿈에도 나타나고 또 그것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두렵고 어, 그렇잖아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과거의 그 비참했던 경험들을 이제는 다 잊어라, 다 잊어라, 더 이상 기억하지 말라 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저희 교회 어떤 집사님, 이제 제가 카톡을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어떤 분 거기에 이제 자기 뭐 한마디씩 써놓은 거 있잖아요. 근데 어떤 분 써놓은 거 보니까 다 잊자. <laughs> 다 잊자. 아니, 우리 집사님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카톡에다 대문에다가 다 잊자라고 이걸 걸어놨을까? 다 잊자. 잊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잊어버리는 것도 하나님 은혜예요. 과거에 우리의 그 상처들, 아픔들, 우리의 실패들 계속 그거 붙잡고 있으면 어때요? 어, 현재 인생도 힘들고 어렵고 또 우리에게 미래도 없는 것이죠. 미래로 나갈 수가 없는 것이죠. 과거를 잊어야 현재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현재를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야 우리에게 새로운 미래가 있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유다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너희들을 생각하면 내가 용서를 안 하고 싶지만 그래도 너희가 내 백성이고 내가 너희의 아버지인데 나를 위해서 내가 너를 용서하마. 자녀들을 생각하면 어때요? 자녀들이 잘못할 때 이 녀석 혼내주고 싶고 그냥 자녀를 그냥 버리고도 싶지만 그래도 내 아들이고 내 딸인데 내 자식인데 가서 또 밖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부끄러운 일 당하면 누가 욕먹어요? 아버지가 욕먹는단 말이에요. 어머니가 욕먹고 부모가 욕먹으니까 아이고 이 녀석 그래 나를 위해서라도 내가 너를 내가 다시 거둬들이마. 하나님의 마음이죠. 유다 백성들의 과거 실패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악 때문에 그들이 멸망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의 실패 근본적인 이유였던 그들의 죄를 하나님은 없애시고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인류는 끊임없이 죄를 지어왔어요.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또 용서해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고, 이것이 성경의 기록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십자가를 우리가 붙잡아야죠. 십자가를 붙잡아야죠. 하나님의 이 은혜를 우리가 붙잡아야죠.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실수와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죄 용서를 믿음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세요. 아니, 내 죄가 그렇게 많은데, 내 죄가 그렇게 큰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걸 용서해 주십니까? 어떻게 그걸 용서하실 수 있습니까? 아마 하나님도 용서 못 하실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그런 불신앙들이 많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하나님 용서하면 안 돼요. 하나님 제 용서, 제 죄를 용서하지 마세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은 용서하시는데 자기의 죄를 여전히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용서하신 우리의 과거의 실수, 우리의 죄를 우리가 더 이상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죄의 용서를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자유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도 자신을 용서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으니까 우리 자신을 용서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성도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큰 용서를 체험하면 작은 잘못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용서할 수 있어요. 이웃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의 이 큰 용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의 이웃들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 십자가의 은혜로 죄의 용서를 받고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를 뒤로하고 우리의 과거를 잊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죠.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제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광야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살아야, 사람들이 다녀야 길이 만들어지죠. 광야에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니지 않기 때문에 광야에는 길이 없어요. 길을 찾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자, 그곳에 하나님께서 내가 길을 내겠다 말씀하시죠. 자, 길을 낸다는 것은 이 광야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지고 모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사람들이 죽고 사람들이 다 흩어졌어요. 그들이 모여 살던 곳이 이제는 광야가 됐습니다. 짐승들만 사는 곳이 됐어요. 자, 그곳에 하나님께서 내가 다시 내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내가 이곳에 길을 만들고 사람들이 다니게 하고 이곳에서 다시 많은 사람들이 이전처럼 그렇게 모여 살도록 내가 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모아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막에 강을 내겠다. 사막은 물이 귀한 곳이죠. 물이 없습니다. 사막에서 물이 있으면 오아시스, 얼마나 귀합니까? 사막에는 물이 없으니까 사람이 살기 어려워요. 사람뿐만이 아니고 식물과 동물들 다 마찬가지예요. 자, 그 물이 없는 그곳에 그곳에 강을 내겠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고 또 물을 주셔서 거기에 강이, 물이 마르지 않고 강이 계속 흘러가도록 하시겠다. 사막에 강이 생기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거기에 식물들이 자라게 되죠. 또 동물들이 와서 살게 되죠. 또 사람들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람이 없던 곳에 사람들을 모아서 다시 살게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새 일입니다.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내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으고 그들로 하여금 이 물을 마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복을 누리도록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물이 없던 곳에 물을 주시고 사람들로 먹고 마시게 하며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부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도 우리의 의지로 태어난 것 아닙니다. 부모님이 서로 사랑하고 부모님의 의지로 우리가 태어난 것이죠. 이 세상에 우리가 태어나고 살아가는 것 우리의 자유의지, 우리의 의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이 자리에 모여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 우리가 에이, 교회에 가야 되겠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하고 왔지만 그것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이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생명, 우리에게 주신 인생, 하나님께 주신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리며 살도록 인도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사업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새해 새로운 일들을 이루시고 부흥의 역사, 회복의 역사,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과거를 뒤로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부흥의 역사, 축복의 역사를 이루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하나님을 위하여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소유들이죠. 하나님의 백성이죠. 자, 만들어진 모든 물건은 그 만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자, 마이크가 있으면 마이크는 소리가 잘 나야 되겠죠. 자, 컵이 있으면은 컵이 깨지지 않고 물을 잘 보관을 해야 되겠죠. 자, 모든 것은 다 그 사람이 만든 목적이 있어요. 종이면 또 글이 잘 써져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이유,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제품을 사면 제품의 사용 설명서, 매뉴얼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셨죠. 이것이 우리 인간 사용 설명서예요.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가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가? 성경 말씀이 우리 인간 사용 매뉴얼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보지 않고 그냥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하다 보면 고장이 나죠. 우리가 제품을 우리가 사가지고 사용 설명서도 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막 만지고, 아, 안 되네, 왜 안 되네 막 힘주고 하다 보면 이게 부서지고 고장난단 말이에요. 성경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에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살면 되겠지, 이렇게 한번 해보면 되겠지 하다가 실수를 많이 하는 거예요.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실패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신 대로 행복한 인생, 하나님의 복 주시는 인생을 우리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성경은 우리 어떻게 말씀합니까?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들을 보게 되면은 찬송을 잘 하시는 분이 있고 찬송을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노래를 잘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그 얼굴이나 또 평소의 말투나 그 삶을 보면은 항상 얼굴에 기쁨이 있고 그 말에 감사가 있고, 아, 목사님, 아, 참 이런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또 간증도 하고 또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그냥 신나게 열심히 부르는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할렐루야. 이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어떤 분은 보면은 교회 오긴 왔는데 그냥 세상 근심 걱정을 다 그냥 짊어지고, 다른 사람들은 찬송을 열심히 부르는데 그냥 입이 그냥 안 벌어져. 입이 그냥 어떻게 안전이 있는데 그냥 찬송할 때는 입이 딱 그냥 딱 이게, 이게 닫혀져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예배가 끝나고 뭐 친교 시간이나 또 사람들 모인 데 가면은 막 거기서는 또 막 이게, 이게 막 빅마우스가 돼가지고 그냥 다른 사람들 뭐 그냥 뒷, 뒷담화, 막 그냥 다른 사람들 험담, 다른 사람들은 막 비판, 비난, 막, 막 짜증내고 막 하는 말은 막 끝없이 그냥 나오는 거야. 안타깝죠. 안타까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송은 영적인 싸움인 줄 믿습니다. 영적인 싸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대로, 창조하신 목적대로 우리가 찬송하며 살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얼마나 좋아요. 이걸 누가 싫어해요? 마귀가 싫어한단 말이에요. 마귀가. 마귀는 찬송을 너무너무 싫어해요. 찬송을 부르면 마귀가 도망가 버려요. 마귀가 너무 싫으니까 찬송 싫으면 막 들으면 막 그냥 막 치가 떨리고 막 오한이 나고 이러니까 마귀가 찬송 소리만 들으면 도망가 버려요. 할렐루야. 마귀가 도망가. 자, 그런데 마귀는 뭘 좋아해요? 원망과 불평을 좋아해요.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하면 어디서 막, 야, 내가 듣기 좋은 소리가 나네. 막, 막 마귀들이 막, 확, 막 몰려든단 말이에요. 마귀들이 몰려들어. 원망하고 불평하면 막 거기다 불을 질러가지고 막 더 막 이게 막 활활 타게 만들어서 더 크게 막 그래 더 해라 더 해라. 아, 쌈 구경하듯이 말이야. 더 해라 더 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늘 찬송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을 우리가 잘 수행하는 것이고 우리에게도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명 얼마나 소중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가지고도 우리가 충분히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하나님 앞에서 늘 기쁨으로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성경에 보게 되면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구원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성도들 어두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님의 그 밝은 빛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것은 주님의 그 구원을 증거하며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늘 우리의 마음속에 구원의 기쁨과 우리의 입술 가운데 이 구원의 간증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된 삶의 간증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의 삶과 예수님 믿고 난 후에 변화된 삶에 대한 간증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죄를 짓던 삶과 죄를 버리고 이제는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선을 행하며 우리가 받은 그 복에 대한 간증들, 저주의 어두운 삶을 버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축복된 밝은 삶을 살아가는 간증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도 큰 기쁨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하나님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주신 복을 누리고 주님 안에서 감사, 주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간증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간증할 때는 자기를 자랑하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집중해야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런 간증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뒤돌아보면요, 우리도 과거 실패를 많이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고 우리도 실패를 많이 했어요. 실패의 역사예요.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과거를 잊게 하시고 과거를 뒤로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꿈과 비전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실 새로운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의 응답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그 기도의 응답들을 우리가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난 허물들을 뒤로 하게 하시며 우리의 과거의 실패를 잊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 주님 앞에 드리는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주님 안에서 저들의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일들을, 축복의 역사들을 체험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주님 앞에 늘 찬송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신앙의 간증들 있게 하시고 감사의 간증들 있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송.